사무로의 입사를 준비하는 여러분들께
자신의 페이스로 밀고 나갔던 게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유튜브를 다 정주행을 했고
10년 뒤에는 동료들에게 신뢰를 주는 동료가 되어서
시너지를 내서 성장할 수 있다고 대답을 드린 것 같습니다.
짧은 시간 안에 하나의 프로젝트를 완성해야 되는 어떤 미션이 있었기 때문에 처음에 생각나는 주제 혹은 처음에 생각나는 방향을 그대로 밀고 나가자라고 진행을 했습니다.
저는 좀 명확한 전략을 세우고 접근을 했었는데 주제를 표현하고 그걸 해결하는 거에 있어서 하나의 딱 보여지는 명쾌한 솔루션을 가지고 디자인과 이미지와 또 제 글에서 좀 드러났으면 좋겠다고 생각을 했고, 글이나 이런 거는 축소화시키고 사진이나 이미지를 많이 넣어서 한눈에 보더라도 좀 아, 이런 걸 하고 싶구나라는 거를 심사위원분들이 아실 수 있게끔 접근을 했던 것 같습니다.
시간이 굉장히 촉박할 텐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제가 무엇을 요구하는지 핵심을 항상 되뇌이면서 자신의 페이스로 밀고 나갔던 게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반전 매력을 보여주는 게 꿀팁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저는 약간 귀엽게 키치하게 핑크핑크하게 보고서를 제출을 했었습니다. 자기와 다른 모습을 한번 보여주는 것도 매력 포인트지 않을까라고 개인적으로 생각이 듭니다.
오징어 게임처럼 느껴지고 되게 긴장됐단 말이에요. 이 중에 몇 명은 탈락한다 이러면서 분위기가 살벌했어요. 근데 다 하고 느끼는 거는 결과물이 중요한 게 아니라 그 안에서의 과정이 중요한 것 같고 크게 부담은 갖지 않고 즐겼으면 좋겠다 하는 생각이 있습니다.
보통 한 이틀 차까지는 다 쌩쌩하다가 3일 차부터 눈이 퀭해지더라고요. 너무 많은 카페인은 또 이제 잠을 너무 못 자기 때문에 오히려 칼퇴를 꾸준히 하면서 이제 아침 일찍 작업했고 운동하면서 이제 많이 회복을 했습니다.
SDW 1차는 그냥 그 프로젝트 자체만 보는 블라인드 테스트였기 때문에 그 단계 넘는 게 가장 힘들 것이라고 생각을 했고, 그래서 무엇보다 제일 열심히 준비했던 것 같습니다.
시장성과 공공성 사이의 균형을 맞추는 것이 SDW의 주제였는데 논문까지 많이 찾아보면서 주제 해석에 대해서 고민을 많이 했었는데 어떻게 실무적으로도 현실성 있게 만들 수 있을지에 대해서 많이 고민했던 것 같습니다.
컨셉부터 그 설계까지의 과정을 build up하는 과정을 굉장히 고민을 많이 하고 신경을 써서 진행을 했었어요. 1차 사전 계획안에도 제가 설정한 문제 상황 그리고 도출해낸 그런 설계 결과들의 그런 일련적인 프로세스를 구성 있게 담아서 합격한 것 같습니다.
독특한 도시와 건축에 대한 생각을 보여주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번 1월에 여행 갔던 치앙마이의 도시 문제에 대해서 건축적인 대안을 제시를 해봤는데요. 그 점이 조금 신선하게 보였다고 생각합니다.
4박 5일 면접 보기 하겠습니다.
면접 다시 보기. 합격을 하긴 했지만 제가 원했던 대답들이나 구체적인 답변들을 덜 했던 것 같아서 만약에 다시 하게 된다면 조금 더 구체적인 내용이나 사례들을 들어서 대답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SDW 다시 하기.
SDW 4박 5일 동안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4박 5일 동안 SDW 다시 진행하기. 면접을 4박 5일 동안 볼 수는 없을 것 같습니다.
어떤 점이 조금 힘들 것 같아서?
높으신 분들이랑 대화를 해야 되는 그런 과정이 조금 피로하게 느껴질 것 같습니다. 이런 답변 해도 되나요?
오케이, 됐습니다.
<laughs>
GSAT은 시간 제한이 있는 시험이기 때문에 시간 내에서 풀 수 있는 문제와 풀 수 없는 문제를 구별하는 연습을 많이 했던 것 같습니다. 반복적으로 많이 연습을 하다 보면 오래 걸리는 문제와 빠르게 풀 수 있는 문제를 구별할 수 있는 눈이 생기는 것 같습니다.
GSAT이 아무래도 시간이 조금 부족한 시험이기 때문에 타이머를 맞춰놓고 시간에 맞춰서 푸는 연습을 했던 것 같습니다.
복잡한 수계산이 나왔을 때 가장 어려웠던 것 같습니다.
거기서 가장 제게 어려웠던 부분은 조건 추리 영역이었습니다. 여러 가지 경우의 수를 분석해야 되기 때문에 시간 분배를 잘 고민해야 하는 것이 제게 조금 어려웠습니다.
저에게 가장 어려웠던 영역은 추리 영역이었습니다. 사무로의 입사를 준비하는 여러분들께 모든 문제를 다 풀어야겠다는 욕심보다는 본인이 포기해야 될 문제를 빠르게 선별하는 능력도 기르는 것이 중요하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면접 다시 보기.
면접 다시 보기.
면접 다시 보기. GSAT는 좀 장기간 해야 하지만 면접은 한순간에 저의 모습을 진솔하게 보여드리면 된다고 생각해서 면접 다시 보기로 하겠습니다.
GSAT 다시 보기.
GSAT 다시 보기. 면접은 굉장히 많은 압박감 속에서 뭐가 나올지도 모르는 질문을 수시로 받아야 하기 때문에 그 과정이 굉장히 심적으로 고통스러웠습니다. 하지만 GSAT는 노력만 한다면 분명히 좋은 성과를 얻을 수 있는 구조의 시험이기 때문에 저는 GSAT를 선택하겠습니다.
10년 뒤에는 어떤 사람이 되어 있을 것 같냐는 질문을 들었을 때가 기억에 남습니다. 10년 뒤에는 동료들에게 신뢰를 주는 동료가 되어서 함께 공동의 목표를 만들어 나가는 사람이 되고자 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1학년 때는 공모전 수상 경력이 있는데 왜 그 이후에는 없냐라고 이제 물어보셨는데, 아무래도 일반 설계와는 다르게 하이테크 쪽으로 미리 준비하고 있었고, 그래서 그것과 맞는 자격증이라든지 경험을 쌓기 위해서 노력했다고 말씀을 드렸더니 공감을 좀 해주셨던 게 기억에 많이 남습니다.
회사의 미래와 저의 미래를 동시에 엮어서 생각해 본 적이 있냐는 질문이 기억에 납니다. 회사가 성장하려면 제가 성장해야 된다고 생각을 했고 둘 다 함께 시너지를 내서 성장할 수 있다고 대답을 드린 것 같습니다.
제 포트폴리오를 자세히 읽어보시고 질문을 하셨기 때문에 굉장히 존중받는 느낌이 났던 것 같습니다. 저랑 같은 학교에서 온 지원자 친구가 있었는데 그 친구보다 나은 점이 뭔지를 말해보라고 하셔서 그 질문이 가장 기억에 남습니다. 그 친구가 잘하는 부분들도 있고 제가 잘하는 부분들도 있기 때문에 그 친구한테서 학교에서 도움을 받았던 이야기와 제가 도움을 줬던 이야기를 같이 설명했던 경험이 있습니다.
유튜브를 다 정주행을 했고 대표님 팟캐스트 한 것도 여러 번 돌려봤습니다. 그분들이 생각하시는 거를 영상에서 확인할 수 있으니까 그게 좋았던 것 같습니다.
회사 사이트에도 이제 직무 소개가 있었고 그랬는데 거기 이제 프로젝트들도 굉장히 잘 나열돼 있고 정리가 잘 돼 있어서 그런 것들을 보면서 이제 과연 내가 만약 입사를 하게 되면 어떤 프로젝트를 담당하게 될 것인가, 그러한 생각을 갖고 많이 리서치를 했고요. 제일 도움이 됐던 거는 삼우TV에서 봤던 그런 유튜브 영상들이지 않나 싶습니다.
자세를 좀 올바르게 가져야 된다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서 자취방 한가운데 의자를 놓고 제 모습을 스스로 녹화를 하면서 저의 잘못된 습관이나 버릇이 있나 확인해보고 고쳐야 되는 부분은 고치면서 자세가 좀 구부정하는 순간이 있다던가 그런 순간들이 발생하는 것을 좀 인지할 수 있어서 올바른 자세로 면접에서 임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1박 2일 합숙 면접.
1박 2일 합숙 면접. 2만자 자소서가 1박 2일보다 오래 걸릴 것 같기 때문입니다.
2만자 자소서 쓰기.
2만자 자소서 쓰기.
2만자 자소서. 요즘엔 또 생성형 AI가 많은 부분을 이제 업무를 도와주는데 챗GPT와 함께 작성한다면 2만자는 충분히 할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이게 영상에 들어가도 되는 <laughs> 걸까요?